얼렁뚱땅 유학생 일상.
이날은 가족과 아침 일찍 뉴욕에 나와 구경을 하기 시작했다. 사실 내 갤러리에 있는 걸 막 편집해서 올리는 거라 몇 월 영상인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난다. 센트럴파크에 가서 구경을 하고 있는데 저 물줄기를 보고 엄마가 미쳤다고 했다.
그리고
그리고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에 갔는데 단순한 역을 넘어 웅장한 건축물의 가치가 더해지는 느낌이었다. 이제 다시 뉴저지로 돌아와 우리 학교 구경을 하기 시작했다. 생각해보니 이때는 아직 입학하기 전인 팔월 말이었던 것 같다. 내가 경영대학에서 수업을 들을 예정이었기 때문에 경영대학 위주로 찬찬히 둘러보았다. 건물 자체가 굉장히 최신식이고 깔끔해서 보기 좋았다. 이렇게 학교 나머지를 둘러보며 하루를 마무리했고 그 다음 날은 첼시마켓에 갔다. 사실 이 기간은 엄마와 동생이 여행으로 온 것이었기 때문에 정말 마음껏 뉴욕을 즐겼던 것 같다. 언제 봐도 멋있는 뉴욕 야경이다. 다음 날은 자유의 여신상을 보러 갔는데 페리에는 유료와 무료 두 종류가 있다. 그런데 무료 페리도 충분히 만족스러웠다. 여긴 다시 뉴저지인데 강원도 산길 걷는 기분이었다. 날씨도 선선하니 딱 좋았고 너무너무 알차게 보낸 하루라 정말 만족스러웠다. 그리고 미국의 횡단보도는 이 버튼을 눌러줘야 켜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처음에는 이걸 알지 못해서 당황스러웠던 기억이 난다. 뉴욕 야경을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내겠다. 안녕.